안녕하세요. 말씀을 품고 말씀을 살아내는 바이블 일일팔구 마흔두 번째 날, 오늘은 창세기 사십이 장입니다. 지난 사십일 장에서 하나님은 애굽과 인근 지방에 칠 년의 풍년 뒤 유례가 없는 큰 흉년이 또 칠 년간 이어지게 하실 것을 바로의 꿈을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요셉이 그것을 해석해 주는 것뿐만 아니라 그 해결책까지도 제시하자 일약 감옥의 죄수에서 세계 초강대국 애굽의 총리에 오르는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더 놀라운 건 요셉이 마치 그 자리를 위해 준비된 사람처럼 총리의 역할을 누구보다 잘 해냈고요. 칠 년의 풍년 동안 차근차근 민생을 돌보고 흉년을 대비해서 마침내 세상에 기근이 왔을 때 그 진가를 드러내게 됐다는 겁니다. 요셉이 준비했던 창고를 열고 식량을 값싸게 판매한 덕분에 애굽에 있는 사람들도 살았고 또 인근에 살고 있는 사람들까지도 그 식량을 얻기 위해 줄을 서게 됐는데, 오늘 사십이 장은 애굽 밖에 살면서 흉년의 직접적인 피해를 입은 한 가족을 소개합니다. 바로 요셉의 형들, 곧 야곱의 가족들도 극심한 흉년으로 고생하고 있었다는 것을 이야기하며 시작하는데요. 그래서 아버지 야곱은 베냐민을 제외한 열 명의 형제들을 곡식을 구하기 위해 애굽으로 보내게 됩니다. 요셉은 형들을 알아보지만 형들은 애굽의 총리가 본인들이 팔아넘겼던 그 요셉이라는 걸 전혀 알아보지 못하죠. 요셉은 가족들은 잘 있는 건지 형들이 예전의 잘못을 뉘우치고는 있는 건지 여러 가지를 시험해볼 마음으로 형들을 이방에서 애굽으로 정탐 나온 간첩이 아니냐고 몰아붙이게 됩니다. 물론 형들은 전혀 아니라고, 본인들은 한 아버지를 둔 형제들이고 막내는 가나안 땅에 아버지와 함께 있다고 변명해보지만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리고 사흘 뒤 요셉은 둘째 시므온을 볼모로 잡아둘 테니까 나머지 형제들은 집에 있다는 그 막내를 그럼 여기로 데리고 와서 본인들의 말이 사실인지 증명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형제들은 통역을 세워서 이야기를 나누니까 자기들 말을 못 알아들을 거라고 생각하고 편하게 서로 이야기를 나누게 되는데요. 우리가 그때 어린 요셉을 구덩이에 던지고 팔아넘긴 죗값을 이렇게 받는 것 같다고 괴로워하며 자책하게 됩니다. 요셉이 그것을 보면서 아무도 몰래 눈물을 흘리게 되죠. 결국 시므온을 두고 아홉 명은 곡식과 함께 집으로 돌아가게 되는데, 요셉이 그들이 낸 돈까지 자루에 도로 넣어서 돌려보내게 되고, 가나안에 도착해서 아버지 야곱에게 형들이 자초지종을 설명하는데 자루에 돈이 돌아온 걸 보면서 간첩 혐의를 벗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러다 도둑 혐의까지 받게 될 거라고 두려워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더더욱 야곱은 베냐민을 애굽으로 데려갈 수 없다고 말하죠. 절대 그럴 수 없다면서 괴로워하는 모습으로 이 사십이 장이 마무리됩니다.
사십이 장은 드디어 요셉의 현재와 과거가 만나게 되는 얘기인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 같은 이산가족 상봉의 감격스러운 장면은 아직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뭔가 해결되어야 할 일들이 남아있기 때문이에요. 육 절과 칠 절은 형들과 요셉의 만남을 이렇게 기록하는데요. 때에 요셉이 나라의 총리로서 그 땅 모든 백성에게 곡식을 팔더니 요셉의 형들이 와서 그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매 요셉이 보고 형들인 줄을 아나 모르는 체하고 엄한 소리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곡물을 사려고 가나안에서 왔나이다. 형들은 언감생심, 이 강대국 애굽의 총리가 요셉일 줄은 꿈에도 모르고 있는 상황이지만 요셉은 바로 형들을 알아봅니다. 그런데 단순히 반가운 마음에서 얼싸안거나 그때 자기를 팔아넘겼다는 서운하고 섭섭한 마음으로 분노하지 않아요. 이어지는 구절을 보세요. 요셉이 그들에게 대하여 꾼 꿈을 생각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이 나라의 틈을 엿보려고 왔느니라. 요셉은 형들을 만났을 때 사사로운 감정 이전에 이십 년 전 형들의 곡식단과 하늘의 해와 달과 별이 자기에게 절하던 그 꿈을 기억했다는 겁니다. 육 절에 형들이 땅에 엎드려 절했다는 단어는 삼십칠 장 요셉의 꿈에서 곡식단과 해와 달과 별들이 엎드려 절했을 때 그 단어와 같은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꿈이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바로의 꿈이 칠 년 풍년, 칠 년 흉년으로 진짜 이루어졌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럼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가 중요한 것처럼 요셉이 정말 꿈처럼 형들이 머리를 조아리는 높고 존귀한 사람이 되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럼 이제 형들과의 관계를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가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으니 됐다. 이제 천국에 가는 티켓을 얻었으니 고생 끝, 행복 시작이라고 생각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 그때부터가 진짜 시작인 거잖아요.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가 중요한 겁니다. 예수님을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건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간다는 거고 지금까지 살아왔던 가치관이 아니라 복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내 과거를 바라보고 관계를 새롭게 세워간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이니까요. 그렇다면 지금 형들을 얼싸안거나 화를 내는 것보다 중요한 게 있는데 형들이 과거와 똑같은 삶을 살고 있는지 아니면 뭔가 다른 삶을 살고 있는지 증명하는 게 먼저라는 겁니다. 십오 절을 볼까요? 너희는 이같이 하여 너희 진실함을 증명할 것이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너희 막내 아우가 여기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여기서 나가지 못하리라. 요셉은 형들에게 베냐민을 데려오는 곳으로 너희의 진실함을 증명해 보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은 달라진 삶을 증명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걸 보게 됩니다.
원래 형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나요? 첫째, 형제를 미워하고 시기하는 사람들이었죠. 요셉은 아버지의 편애를 받는다고 죽일 생각까지 했으니까요. 그런데 시험대 위에 서게 된 겁니다. 만약 그들이 달라지지 않았다면 시므온이 볼모로 잡혀 있어도 나몰라라 돌아오지 않을 테니까요. 베냐민을 데려온다 해도 베냐민의 안위가 궁금한 겁니다. 요셉이 없으니까 베냐민은 유일하게 엄마가 다른 라헬의 아들이잖아요. 혹시 왕따를 당하진 않았을까 확인해보고 싶었다는 거죠. 그리고 둘째, 원래 형들은 거짓말을 거리낌 없이 하던 남을 속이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버지 야곱에게 동생 요셉이 짐승에게 사고를 당했다고 옷에 피를 묻혀 속였던 사람들이잖아요. 세겜에서 여동생 디나가 겁탈을 당했다고 할례를 받아야 결혼할 수 있다는 거짓말을 해서 그 성에 있는 남자들을 다 죽일 만큼 속이고 거짓말하는데 아무 거리낌이 없던 사람들이니까 만약 그들이 달라졌다면 진실함을 증명해야 하는 겁니다. 아버지 야곱에게 정말 여기서 있었던 일들을 그대로 말할 것인지, 그리고 요셉에게 꼭 베냐민을 데려오겠다고 약속한 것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를 증명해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셋째, 형들은 돈이나 세상의 가치가 더 중요했던 사람들이었거든요. 세겜에서 성 안의 남자들을 다 죽이는 걸로도 모자라서 그 안에 물건들을 노략질하던 사람들이었잖아요. 그리고 열한 번째 아들이면서 후계자들이나 입는 채색 옷을 입고 잘난 척하는 요셉을 눈엣가시로 여겼던 형들이었으니까 그들의 돈자루에 돈을 가득 넣어준 것이 사실은 요셉의 사랑의 표시였지만 혹시나 그 돈이 아까워서라도 다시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다시 돌아오게 된다면 이제 돈보다 형제가 중요한 사람들이 된 거겠죠. 여러분, 우리가 요셉의 이야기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요셉의 꿈이 단순히 요셉의 성공 스토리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바로에게 주신 꿈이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을 나타내셨던 것처럼 요셉의 꿈도요, 요셉 한 사람이 성공해서 높은 지위에 오른다는 드라마틱한 이야기가 아니고요. 그 요셉을 통해 앞으로 이스라엘의 거룩한 백성이 될 열두 지파를 새롭게 달라진 사람들로 만들어 가시겠다는 뜻이 담겨 있는 거죠. 그래서 요셉은 구덩이에 던져지고 애굽에 팔려가고 보디발의 아내에게 모함을 당하고 억울하게 감옥에 던져졌다가 가장 낮은 자리에서 존귀한 자리에 오르는 예수님을 예표하는 인물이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많이 하지 않습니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꿈, 예수님의 십자가 안에서 우리도 거룩한 백성이 됐고 이전과 다른 삶을 살게 되었다면 우리도 증명해내야 하는 거죠. 첫째, 형제를 미워하고 시기하던 삶에서 과연 지금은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요? 둘째, 거짓말하고 속이던 사람들이었지만 그렇다면 지금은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요? 셋째, 돈이 중요하고 세상의 가치가 제일이라고 여겼던 사람들이었지만 그렇다면 지금은 예수 안에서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말입니다.
오늘 그분께 머리를 조아리고 엎드려 절하는 것으로 우리의 신앙이 확인되는 것이 아니라 이같이 하여 너희의 진실함을 증명하라는 이 말씀 앞에서 진짜 달라진 삶, 변화되어져 가는 삶으로 주님 앞에 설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요셉이 시므온을 볼모로 잡고 베냐민을 데려오라고 말하자 형들은 통역 때문에 본인들의 말을 알아듣지 못할 거라고 여기고 진심을 털어놓는데요. 그들의 마음속에 이십 년도 지난 일이지만 여전히 그들의 마음을 짓누르는 무거운 짐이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바로 요셉을 죽이려 했다는 것, 동생을 팔아넘긴 죄, 그리고 구덩이에서 살려달라고 그렇게 외쳤을 때 외면했던 기억이 평생 그들을 괴롭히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보세요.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르우벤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그 아이에 대하여 죄를 짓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더냐. 그래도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의 핏값을 치르게 되었도다 하니. 그러니까 그 죄책감 때문에 형들은 무슨 안 좋은 일이나 뜻대로 일이 풀리지 않으면 우리가 죄값을 받는다는 생각에 괴로운 시간을 보냈다는 거예요. 괴로운 세월을 보냈다는 겁니다. 지금도 이런 일을 겪으니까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것이 아, 우리가 죄값을 받는구나 그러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죄 짓고는 못 산다는 말은 만고불변의 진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를 해결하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누려야 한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이제 형들이 다시 아버지 집으로 떠날 때 요셉은 특별히 명령을 내려서 그릇마다 곡식을 가득 채우고 형들이 곡식값으로 가져온 돈은 자루에 그대로 넣어서 돌려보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셉의 사랑이었거든요. 호의였어요. 그런데 형들이 그 사랑과 호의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보세요. 이십팔 절입니다. 그가 그 형제에게 말하되 내 돈을 도로 넣었도다. 보라, 자루 속에 있도다. 이에 그들이 혼이 나서 떨며 서로 돌아보며 말하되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하고. 요셉은 말은 그렇게 했지만 형들에게 해줄 수 있는 최선의 것을 해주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더 많은 곡식을 줬고요. 가져온 돈까지 그대로 돌려보낸 겁니다. 사랑이에요. 호의예요. 그런데 형들의 마음 가운데 죄책감과 두려움이 있으니까 그 사랑과 호의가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지지 않는 겁니다. 오히려 의심과 불안으로 두려워하고 떨고 있는 거예요. 이러다가 간첩에다 도둑이라는 누명까지 쓰는 게 아닐까 싶어지는 거죠. 여러분, 내 안에 어떤 죄책감이 있으면 무슨 일이 생길 때 내가 그 죄 때문에 이런 벌을 받나 보다. 그리고 아직 그런 벌을 안 받으면 나는 언젠가 그런 벌을 받게 될 거야. 우리 안에 죄가 해결되지 않으면, 그 죄책감이 해결되지 않으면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사랑을 주셔도 그게 우리 안에 은혜와 사랑으로 충분히 누려지지 않는 거예요.
그렇게 죄책감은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누리지 못하도록 우리를 훼방하고 방해하거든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의 자리에 나가서 열심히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빈 자루에 은혜를, 사랑을 가득 넣어주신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요셉의 형들처럼 오히려 혼이 나가서 떨며 서로 돌아보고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하고 오히려 두려워하고 불안해한다면, 그 은혜와 사랑을 마음껏 누리지 못한다면 너무 억울하지 않으세요? 그 죄책감 때문에, 두렵고 불안한 마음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누리지 못하면 그것만큼 억울한 일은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 이십 절을 새 번역으로 보세요. 그러므로 여러분은 회개하고 돌아와서 죄 씻음을 받으십시오. 그러면 주님께로부터 편히 쉴 때가 올 것이며 주님께서는 여러분을 위해서 미리 정하신 그리스도이신 예수를 보내실 것입니다. 우리 안에서 우리를 계속 괴롭히는 과거의 죄, 그 죄책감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요, 하나밖에 없어요. 회개하는 겁니다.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우리가 회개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이 편히 쉬게 될 거라는 약속을 주세요. 이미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 우리를 향해 넘치도록 충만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우리는 연약하고 죄의 무게는 크다는 걸 전제하고서도 말이죠. 왜냐하면 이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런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거든요. 그리고 은혜와 사랑을 누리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죄를 끌어안고 계시면서 죄책감으로 힘들어하거나 두려워하거나 불안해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셔야 합니다. 그 앞에서 몸부림치고 내려놓으셔야 해요. 그분이 용서하지 못할 죄는 없고요. 그분이 안아주지 못할 죄인은 없으니까요. 여러분을 위해 미리 정하신 예수님이 그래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그 예수님 안에서 부어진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그래서 새삼 우리에게 더 충만하고 새롭게 또 귀하게 느껴지기를 소망하게 되는 겁니다. 그 사랑과 은혜 때문에 우리는 새로운 삶을 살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달라진 그 삶을 우리의 삶 가운데 증명해 가야 하는 오늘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이 주신 사랑과 은혜, 그분의 선하심을 누리기 위해 우리를 괴롭히는 죄책과 과거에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을 십자가 앞으로 가지고 나아가는 오늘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바이블 일일팔구 적용입니다. 첫째, 그리스도인은 달라진 삶을 증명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형제를 사랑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진실하고 정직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돈과 세상의 가치보다 하나님의 나라를 가치 있게 여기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질문에 대해 어떻게 우리의 삶으로 대답하며 살아갈 수 있을지 우리가 함께 실천해 보면 좋겠습니다. 둘째, 우리는 죄를 해결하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누려야 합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선하심을 누리지 못하도록 가로막는 죄책감이 있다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 죄책감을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회개하며 용서와 회복을 위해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였던 우리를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이 이전과 다름을 증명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시옵소서. 형제를 미워하며 시기하던 삶에서 허다한 허물을 덮는 사랑과 포용의 삶으로, 나의 이익을 위해 거짓말하고 속이던 삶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진실하고 정직한 삶으로, 돈과 이 세상의 가치만을 중요하게 여기던 삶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소중히 여기는 것들을 중요하게 여기는 삶으로 우리의 목표가 달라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오니 우리 안에 진정한 변화가 있게 하시고 특별히 아직 우리를 힘들게 하는 죄와 죄책감의 문제가 해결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누리지 못하도록 죄책감이 우리를 방해하고 예배와 기도와 말씀의 통로를 가로막지 않기를 원하오니 회개의 은혜를 주시고 마음의 평강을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를 묶고 있는 죄와 사망의 법, 그 결박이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해방되었음을 신뢰하게 하셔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진정한 자유와 평강과 회복이 우리의 것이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